여러분, 물 대신 보리차에 이걸 타서 마시기만 해도 혈당 수치가 낮아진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사실 당뇨인들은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지가 매번 걱정이잖아요. 혈당 수치 때문에 음식이나 마시는 것 하나하나 정말 신경이 쓰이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7가지 차를 올바른 방법으로 드시면 분명히 혈당 수치에 아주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잘못된 방법으로 끓이거나 잘못 보관하면 오히려 몸에 해가 되는 차도 있으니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언제 어떻게 마셔야 당뇨에 도움이 되는지 정확하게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차는 보리차입니다. 보리차에 무엇을 넣어 마셔야 도움이 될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이것 한 가지는 꼭 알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사실 보리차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당뇨에 도움이 되는 차입니다. 옛날부터 한국 사람들이 물처럼 마셔온 차가 보리차인데 그게 당뇨에 도움이 된다니 무슨 말이야 싶으시죠? 그런데 보리차를 한참 많이 마시던 1970년대에 한국인의 당뇨인 비율이 1.5% 밖에 되지 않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타깝게도 보리를 예전과 같이 많이 먹지 않는 지금 한국의 당뇨인 비율은 전 세계 평균보다 많은 16%나 된답니다. 예전처럼 보리를 가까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이 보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존재하는데요. 이 성분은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줍니다. 또한 이 베타글루칸은 먹으면 포만감을 줘서 과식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어요. 결국 당뇨가 오기 전에 예방을 도와줄 뿐만 아니라 이미 당뇨가 있으신 분들께도 혈당 관리를 도와주는 아주 건강한 음식인 거죠. 이 보리차의 혈당 관리 능력을 2배로 높이는 방법은 바로 양파 껍질과 함께 마시는 것입니다. 양파 껍질 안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은 쉽게 말해 우리 몸 근육과 지방세포에 혈당이 드나드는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당뇨라는 게 우리 몸의 혈당이 제때 쓰이지 못하고 혈관에 머물러서 생기는 병인데요. 꽉 막힌 고속도로의 차들이 빠져나가도록 곳곳에 도로를 연결해주는 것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 양파 껍질과 보리차라니 이 조합이 이상하다고 느끼실 분들도 있을 텐데요. 사실 보리차와 양파 껍질은 궁합이 잘 맞는 음식입니다. 한의학적으로 보리는 찬 성질을 갖고 있어 몸에 좋긴 하지만 많이 드셨을 경우 냉한 기운을 많이 받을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럴 때 좋은 게 양파 껍질입니다. 양파는 그 매운맛을 상상하면 쉽게 알 수 있듯이 대표적인 따뜻한 기운을 가진 음식이거든요. 어떤 분들은 그러면 보리차와 양파를 같이 끓여 마시면 안 되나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양파 껍질에는 양파 알맹이보다 30배나 많은 퀘르세틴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보리차와 함께 꼭 양파 껍질을 끓여 드셔야 해요. 그럼 이제 혈당 수치를 떨어뜨리는 보리 양파차를 어떻게 만들어야 마시기 좋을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아주 쉬운데요. 주전자로 물을 끓인 다음에 보리와 양파 껍질을 넣고 딱 5분만 더 끓이는 겁니다. 그런데 주의하실 점이 오래 끓이게 되면 쓴맛이 나서 먹기가 힘들어져요. 아무리 건강하자고 마시는 음식이지만 맛이 없다면 꾸준히 마시기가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살짝만 끓여서 우려주는 게 보리 양파차의 팁입니다. 커다란 주전자로 보리 양파차를 많이 끓인 다음에 병에 담아 냉장고에 시원하게 보관하고 식수처럼 드셔보세요. 차게 먹는 게 힘드시다면 따뜻하게 우린 보리 양파차에 꿀을 티스푼 절반 정도만 넣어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당뇨의 꿀은 주의해서 먹어야지만 티스푼 절반 정도는 보리의 좋은 성분과 희석되어 혈당을 안정적으로 만들어 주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당뇨에 좋은 보리양파차를 만들어 마신다고 해도 똑같은 맛의 차를 매일같이 마시면 쉽게 질릴 수 있겠죠. 그런 분들은 이런 차를 만들어 드시면 좋습니다. 바로 무말랭이 차인데요. 무말랭이로 차를 만들어 마신다니 잘 상상이 안 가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반찬으로도 익숙한 꼬독꼬독한 식감의 무말랭이를 차로 우리면 어떤 효과가 날지 궁금하시죠? 무말랭이에는 당뇨 환자에게 부족하기 쉬운 미네랄과 칼슘이 많은데요. 말린 무에는 생무보다 무려 14배나 더 많은 칼슘이 들어있답니다. 인슐린이 제대로 분비되기 위해선 세포 내 칼슘이 충분해야 하거든요. 그리고 무말랭이의 식이섬유와 건조 과정에서 농축된 항산화 성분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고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무말랭이에는 철분도 많은데요. 이 철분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좋게 해서 결국 당 조절 환경을 좋게 만드는 역할을 해요. 이렇게 좋은 무말랭이 차를 언제 마시면 좋을까요? 바로 식후에 한 잔씩 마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무말랭이 차는 다른 음식과 함께 마셨을 때 혈당이 빨리 오르는 걸 막아주거든요. 위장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 보조 효과도 있어 당대사에 아주 좋답니다. 그리고 무는 아주 좋은 음식이지만 건조되어 농축된 무말랭이 차는 위장에 약간 자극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음식을 먹은 후 마셔주면 혈당 안정을 도와주는 효자 같은 차랍니다. 무말랭이 차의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무말랭이 두세 줌을 기름 없이 팬에 약불로 살짝 볶아줍니다. 그 다음 끓는 물에 넣고 센 불에서 10분을 끓인 다음 불을 끄고 30분을 우려주는 거예요. 우린 다음에 남은 건더기 무말랭이는 버려도 되지만 간단하게 간장과 마늘, 참기름에 졸여서 반찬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미 우러난 상태라 간은 조금 진하게 잡아야겠죠. 그런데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한 번 더 차로 끓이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당뇨에 좋은 성분이 한 번 우릴 때 대부분 빠져나가는 데다 두 번 이상 우리면 맛이 연해지고 쓴맛이 올라올 수 있어요. 보리양파차처럼 수시로 마시기 위해선 티백 형태로 말려둔 무말랭이를 준비해도 편하겠죠. 단, 무말랭이는 꿀과 함께 드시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 무말랭이의 효과는 다른 음식을 먹고 식후에 먹어야 좋은데 다른 음식이 들어간 상태에서 또 꿀을 먹으면 혈당 수치에 좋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만들어둔 무말랭이 차는 한 번에 많이 드시기보단 식후 한 잔씩 천천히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칼륨 함량이 높을 수 있어 신장 기능이 약한 분께는 오히려 안 좋은 효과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무말랭이 차 역시 차가운 성질을 갖고 있으므로 끓인 다음 냉장고에 보관했다 하더라도 다시 따뜻하게 데워서 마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으로 소개드릴 차는 돼지감자차입니다. 돼지감자라는 이름이 특이하죠. 다른 이름으로 야콘이라고 불리는 이 식재료는 재밌는 이름을 가졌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아주 유익한 식품입니다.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차로 우려 마시면 부담 없이 매일 섭취할 수 있는 형태가 되죠. 이 돼지감자에는 이눌린이라는 천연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물과 만나면 젤처럼 부풀어 오릅니다. 우리가 돼지감자를 먹으면 이 성분이 장에서 부풀어 다른 음식물의 흡수가 천천히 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죠. 결국 혈당이 급하게 오르는 것을 막는 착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이눌린 성분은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는 데도 도움을 줘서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에게 매우 유익합니다. 이 효과가 얼마나 좋은지 자연 인슐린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당 조절 효과가 주목받고 있는 식품이죠. 그뿐만 아니라 이눌린은 뱃속에 들어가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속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염증과 체지방 개선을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뱃속에서 오래 머물기 때문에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고 결국 과식을 줄이고 체중 관리를 하는데도 도움이 되죠.
혈당 수치와 체중 관리에 모두 도움이 되는 돼지감자차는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돼지감자차는 혈당이 잘 오르는 아침 시간대에 따뜻하게 한 잔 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공복 상태에서 마셔도 속에 자극이 거의 없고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아침 간식이나 커피 대신 마시기에 아주 좋은 차예요. 차로 만들 때는 돼지감자를 깨끗이 씻은 후 얇게 썰어서 햇볕에 잘 말린 다음 팬에 살짝 볶아서 향을 살리고 끓는 물에 넣어 10에서 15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향은 고소하면서도 약간 달큰한 맛이 있어서 별다른 첨가물 없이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돼지감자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매우 많기 때문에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변비 완화에도 효과적이에요. 다만 처음 드시는 분들은 장내 가스가 차거나 배가 더부룩해질 수 있기 때문에 하루 한 잔 정도로 시작하시고 점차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평소 장이 민감하거나 아침 공복감이 심하신 분들은 이 차 한 잔으로 속을 편안하게 달래는 효과를 많이 느끼셨다고 합니다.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으면서도 혈당과 장 건강을 함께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매일의 건강 루틴으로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차는 냉장고에 넣어 두었다가 시원하게 마셔도 좋은데요. 여름철에는 갈증 해소와 함께 식후 혈당 조절을 동시에 할 수 있어서 특히 유용한 차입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차는 귤껍질 차입니다. 귤껍질 차는 진피차라고도 불리는데요. 예로부터 한방에서는 기침, 소화불량, 가래, 심지어 기운 없을 때 기력을 북돋는 약재로도 많이 쓰였습니다. 그런데 이 귤껍질이 당뇨에도 참 좋은 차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 덕분인데요. 이 성분이 귤껍질 안에 많이 들어있거든요. 헤스페리딘은 혈관벽을 튼튼하게 해주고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효소의 작용을 억제해 혈당이 빨리 오르지 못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한마디로 소화가 너무 빨리 되는 음식들이 혈당을 급하게 올리는데 그 속도를 낮춰주는 교통경찰 같은 역할을 해요. 또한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고 몸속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심혈관계 합병증 위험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생귤보다는 껍질에 이 성분이 훨씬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껍질을 버리지 말고 잘 말려서 차로 우려 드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귤껍질 차는 당뇨 이외에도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주는데요.
LDL이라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HDL이라는 좋은 콜레스테롤은 유지하거나 소폭 증가시켜줍니다. 당뇨와 함께 자주 나타나는 고지혈증 관리에도 좋은 차인 만큼 겨울철 기력이 떨어지고 혈당 관리가 더 어려운 계절엔 특히 추천드릴 수 있는 차예요. 이 차는 따뜻하게 마셨을 때 위장을 풀어주고 식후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억제해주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몸이 찬 분들이나 쉽게 속이 더부룩해지는 분들께 귤껍질 차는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차가 됩니다. 귤껍질 차 만드는 방법도 간단해요. 농약이 없는 귤껍질을 준비해서 깨끗하게 씻은 다음 햇볕에 잘 말려줍니다. 마르기만 하면 끝이 아니고요. 팬에 살짝 볶아주면 구수한 맛이 더 살아나죠. 이렇게 말려놓은 귤껍질을 뜨거운 물에 넣고 5에서 10분 정도 우리면 귤껍질차 완성입니다. 하루 한두 잔 정도 식후에 드시면 좋고요. 껍질에서 향이 강하게 나기 때문에 너무 오래 우리지 않는 게 좋아요. 특히 감기 기운이 있거나 몸이 으슬으슬할 때 달달한 음료 대신 따뜻한 귤껍질차 한 잔 드시면 속도 편안하고 혈당도 안정될 수 있답니다. 이 차는 혈당뿐 아니라 면역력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한 차로 손색이 없어요. 귤껍질 차는 꿀과도 잘 어울리는 차예요. 당뇨 있으신 분이라면 꿀은 티스푼의 절반 정도? 소량만 넣어서 단맛을 보충해 드시면 맛도 있고 혈당에도 큰 무리가 없어요. 단, 이 차도 꼭 식후에 드시는 걸 기억해 주세요. 실제로 겨울철에 귤껍질 차를 꾸준히 드신 분들 중에는 감기 없이 건강하게 한 해를 보내셨다는 후기들도 많아요. 따뜻한 차 한 잔으로 혈당도 잡고 면역력도 챙길 수 있다니 일석이조의 차라고 할 수 있죠. 무엇보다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라 부담 없이 시작하기에 딱 좋습니다. 귤껍질은 겨울철 비타민C가 많은 시기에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이기도 해서 평소 귤을 드시고 난 껍질을 버리지 마시고 모아두셨다가 말려두면 1년 내내 건강한 차로 활용하실 수 있답니다. 혈당 관리에도 좋고 겨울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고마운 귤껍질 차 다음엔 또 뭐가 있을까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차는 사과껍질 차입니다. 사과는 당뇨 환자도 비교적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과일 중 하나로 알려져 있는데요. 사과 껍질에 더 좋은 성분이 많다는 사실은 이미 다들 알고 계시죠? 사과 껍질에는 폴리페놀, 펙틴, 퀘르세틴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혈당 조절, 콜레스테롤 개선, 장 건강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폴리페놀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게 하고 펙틴은 포만감을 줘서 과식을 막아주는 데 도움이 돼요. 이 중에서도 퀘르세틴은 아까 보리 양파차에서 알게 되었듯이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당뇨로 인한 혈관 손상이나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도 긍정적인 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또한 사과 껍질차는 장 기능을 도와주는 성분들이 많아 식후 속이 불편한 분들께도 아주 좋은 차예요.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고 소화도 촉진시켜주니까 기름진 음식이나 과식을 한날 마셔주시면 훨씬 속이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사과 껍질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도 눈여겨볼 만해요. 이 성분은 세포 손상을 막아주는 항산화 역할을 하면서 혈관 노화를 늦추고 혈당 변동을 완만하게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사과를 껍질째 먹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사이에 혈압과 혈당 수치 차이가 뚜렷하게 나타났다는 연구도 있을 만큼 껍질은 단순한 포장이 아니라 건강의 핵심 부위라고 할 수 있어요. 사과 껍질차는 아침 식사 후 따뜻하게 한 잔 마시기에 딱 좋고요. 냉장고에 말려둔 사과 껍질만 있으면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껍질이 두꺼운 사과일수록 성분 함량이 높으니 유기농 사과를 깨끗이 씻어서 껍질만 벗겨 햇볕에 잘 말려주세요. 팬에 2에서 3분만 볶아서 향을 내주신 뒤 뜨거운 물에 5에서 7분 정도만 우려주시면 됩니다. 사과 껍질차는 달지 않으면서 은은한 단향이 퍼져 기분도 좋아지고 공복감이 심할 때 마시면 군것질 욕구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보리차나 무말랭이차보다도 훨씬 부드러운 향이라 차를 잘 못 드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 저는 이 차를 시원하게 식혀서 냉장 보관해 두었다가 여름에 아이스티처럼 마시는 걸 좋아하는데요. 따뜻하게 마시면 소화를 도와주고 차게 마시면 갈증 해소와 함께 혈당 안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만약 사과 껍질에 농약이 걱정되신다면 식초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구신 후 햇볕에 잘 말려 쓰시면 됩니다. 보관하실 때는 밀폐 용기에 넣어서 서늘한 곳이나 냉장고에 두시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사과 껍질차는 혈당 조절, 포만감 유지, 장 건강까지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건강한 차랍니다. 꾸준히 드시면 확실히 식습관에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사과 껍질차를 꾸준히 드신 분들 중에는 과식 후 속 더부룩함이 줄고 공복 혈당이 안정됐다는 분들이 계신 만큼 여러분들께도 꼭 추천드리고 싶은 차입니다. 무엇보다도 매일 부담 없이 실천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오늘부터 사과 껍질을 그냥 버리지 말고 건강한 한 잔으로 바꿔보는 건 어떠세요? 다음으로 소개할 차는 땅콩 껍질 차입니다. 땅콩은 고소하고 맛있지만 당뇨인들은 사실 주의해서 먹어야 하는 음식인데요. 땅콩은 견과류라 혈당 수치랑은 별로 상관이 없는 좋은 음식인데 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물론 적정량을 섭취했을 때 혈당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이 땅콩입니다. 하지만 땅콩은 칼로리가 높아 과식하게 되면 체중을 증가시킬 수 있고, 체중이 증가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 혈당에도 간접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하지만 땅콩 껍질차는 그런 걱정 전혀 없이 당뇨에 좋은 차로 얼마든지 즐길 수 있어요. 땅콩의 껍질, 특히 빨간 속껍질에는 혈당 조절에 도움되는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루테올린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성분은 혈관 속 염증을 줄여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즉, 혈당이 몸속에서 잘 처리되도록 도와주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 게다가 땅콩 껍질 속 루테올린은 단순히 혈당에만 좋은 것이 아니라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하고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작용도 있어요. 당뇨로 인해 혈관이 약해지기 쉬운 분들에겐 특히 도움이 되죠. 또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낮춰주기 때문에 만성염증이 원인인 여러 대사증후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땅콩 껍질차는 단순히 혈당 관리용 차를 넘어 몸 전체 컨디션을 조절해주는 기능성 건강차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또한 땅콩 껍질에는 다양한 플라보노이드가 함께 들어있어 혈관 건강, 지방간 예방, 고지혈증 완화 등 복합적인 대사질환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뿐 아니라 비만, 고혈압, 콜레스테롤 문제를 함께 겪고 계신 분들께도 추천할 수 있는 차예요. 땅콩 껍질차는 차 자체의 향이 세지 않고 은은한 고소함이 느껴지기 때문에 다른 차들과 섞어서 블렌딩해 드시기도 좋습니다. 무말랭이차나 보리차처럼 구수한 맛의 차들과 함께 끓여 마시면 서로의 맛을 해치지 않고 균형 있게 어우러지거든요. 레시피도 아주 간단합니다. 깨끗하게 씻은 땅콩 껍질을 물에 넣고 10에서 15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다만 생땅콩이 아닌 볶은 땅콩의 껍질은 너무 딱딱하고 탄맛이 날 수 있어서 생땅콩 껍질을 사용하는 게 좋고요. 찐 땅콩을 까서 나온 껍질도 사용 가능합니다. 알레르기 주의사항도 꼭 드려야겠죠. 땅콩은 대표적인 알레르기 유발 식품 중 하나입니다. 땅콩 알레르기가 있거나 알레르기 반응이 있었던 분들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또한 혈전 용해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루테올린이 혈액을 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의사와 상담 후 드셔야 안전합니다. 간혹가다 알레르기약을 드시면서 먹고 싶은 알레르기 음식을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알러지 있는 음식을 반복적으로 섭취하면 어느 순간 임계점을 넘어 크게 알러지 반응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땅콩에 알러지가 있으시다면 당뇨에 좋은 다른 차들도 많으니 다른 걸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국인들은 음식 알러지로 위험한 상황에 처하는 경우가 적지만 그래도 만에 하나 위험할 수 있으니 꼭 명심하세요. 땅콩 껍질차는 식후 혈당이 급하게 오르는 걸 막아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차들과 마찬가지로 식후에 한 잔씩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군것질 대용으로 차를 찾으시는 분들께는 고소한 향 덕분에 만족도가 높은 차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땅콩 껍질차는 당뇨 관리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간과하기 쉬운 건강차입니다. 한두 번 마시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꾸준히 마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차는 현미차입니다. 현미는 우리 식탁에서 친숙한 곡물이지만 단순히 밥의 대체제로만 생각하셨다면 다시 보셔야 해요. 현미는 곡물 중에서도 당 조절에 특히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차로 만들어 마시면 하루 수분 섭취도 자연스럽게 늘릴 수 있어서 당뇨 관리에 아주 유리합니다. 현미에는 식이섬유는 물론이고 마그네슘, 비타민 B군, 셀레늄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들이 혈당의 급상승을 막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현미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이에요. 마그네슘은 혈당 조절에 관여하는 효소들의 활동을 도와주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 아주 중요한 미네랄 중 하나죠. 실제로 마그네슘 섭취가 부족하면 인슐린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고 혈당이 더 쉽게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현미차처럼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음료로 마그네슘을 보충할 수 있다는 점은 당뇨인에게 큰 장점이에요. 또 소화가 느린 복합 탄수화물이라 공복 혈당과 식후 혈당의 차이를 완만하게 만들어줘요. 현미차는 특히 식후 포만감이 부족할 때 마시면 군것질 욕구도 줄여주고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데도 좋습니다. 구수하고 은은한 향 때문에 식사 대용으로 마시는 분들도 많고요. 밤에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카페인 없는 차라 당뇨 환자분들이 물처럼 드시기 아주 좋은 차랍니다. 현미차를 끓이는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현미를 깨끗하게 씻은 다음 기름 없이 마른 팬에서 중약불로 10분 정도 볶아주세요. 볶은 현미는 향이 훨씬 구수해지고 찬 성질도 어느 정도 중화가 되기 때문에 속이 찬 분들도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볶은 현미 3에서 4스푼 정도를 물 1리터에 넣고 10에서 15분간 끓이면 현미차 완성입니다. 끓인 후에는 체에 걸러서 맑은 물만 따라내고 냉장 보관하셔도 되고 따뜻하게 마셔도 괜찮습니다. 보리차처럼 큰 병에 끓여서 냉장고에 넣어두고 수시로 드시면 좋은데요.
여름철엔 시원하게, 겨울엔 따뜻하게 드시면 계절 관계없이 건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단, 현미는 지방 함량이 조금 있어서 볶은 뒤 오래 두면 산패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볶은 현미는 냉장 보관하시고 일주일 이내에 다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미차는 다른 차들과도 궁합이 좋은 편입니다. 예를 들어 무말랭이차나 보리차와 섞어 끓이면 맛도 더 구수해지고 혈당 조절 효과도 강화되죠. 특히 식후 혈당 급등이 걱정되시는 분들께는 이 차 한 잔이 혈당 곡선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총 7가지 당뇨에 좋은 차와 레시피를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제가 전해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시고 건강한 식습관으로 혈당을 다스리는 당뇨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차들 중 혹시 이미 드셔보신 것이 있다면 어떤 점이 좋았는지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또 처음 도전해보시는 분들은 어떤 차부터 마셔볼지 적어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이 채널을 더욱 따뜻하고 든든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참고로 이 영상의 내용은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보일 뿐 언제나 의사 선생님의 의견을 우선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이나 친지분들께도 함께 공유해 주시고요. 앞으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